골로새서 삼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라파, 헬라파나 무헬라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오늘은 차별이 없이 우리를 축복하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골로새 삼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는 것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차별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든지 상관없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기만 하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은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모든 민족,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을 위한 것입니다. 복음이 없는 민족은 옛사람의 습성과 타락한 문화와 죄가 가득하기 때문에 그 민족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살아갑니다. 복음이 없는 나라와 민족은 복을 잃어버리고 진노와 저주 가운데서 무척 힘들게 살아가는 것이죠. 복음이 없는 나라와 민족들에 가보면요, 지금도 기근과 돌림병과 지진과 쓰나미와 기타 온갖 자연재해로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런 아픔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불과 오십 년, 육십 년 전에 한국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전쟁 이후에 육십 년대 또 칠십 년대까지 또 팔십 년대 마찬가지였지만 특별히 육십 년대, 오십 년대는 찢어지게 가난했던 한국 민족입니다. 그때는 보리고개가 있어가지고 봄이 오면 굶주림으로 견디기가 참으로 힘들었습니다.
겨울 동안에 모든 먹을 식량이 다 떨어졌기 때문이죠. 하루에 한 끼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나머지는 물로 배를 채워야 했습니다. 엄마가 새 신발을 사주면 신기가 아까워서 남이 보지 않을 때는 사람들이 맨발로 걸어 다녔습니다. 남이 보면 신발 신고 그렇게 신발조차도 아끼고 아끼며 살았던 참 가난했던 민족입니다. 그때는 아프면 돈이 없어가지고 병원도 제대로 못 갔습니다. 지금 같으면 간단히 약만 먹으면 나을 병이 그때는 바로 죽어버렸어요. 평균 수명이 얼마나 짧았습니까? 가난을 밥 말아먹은 민족이었습니다. 굶는 것이 습관이 되었던 민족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가난한 나라의 백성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부터 엄청난 영적인 부흥이 한국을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옛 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교회가 부흥되고 일어서니까 새 사람이 되었던 한국에 있는 성도들로 인해서 오랫동안 한국 민족에 임했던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는 떠났습니다. 남북이 분단된 가운데도 하나님 주신 복으로 한국의 평화가 정착되고 사람들은 활기차게 일어나고 가난한 상황 속에서도 상황을 역전해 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활발하게 일을 해서 돈을 벌고 부를 축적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박정희 대통령을 비롯해가지고 많은 지도자들을 한국에 세워가지고 한국의 산업 발전을 획기적으로 이루면서 한강의 기적을 이루었지 않습니까? 지금 한국은 얼마나 부강한 나라가 되었습니까? 한민족은 오천만 명 이상의 인구를 가진 세계 수많은 나라들 가운데서 국민소득 삼만 불을 이룬 세계 일곱 번째 나라가 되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세계 칠 대 강국으로 세워졌다는 것이죠. 지금 연세가 칠십이 이상이 된 분들은 그들이 살아 생전에 지구상에서 가장 가난했던 민족이 지구상에서 가장 부강한 민족이 되는 단 하나의 나라 대한민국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세계 역사에서 인구가 오천만 명 이상이 되면서 국민소득 삼만 불을 달성한 나라들은 모두가 다 서구의 선진국가들입니다. 여섯 개 나라가 있죠. 우리 한국보다. 어디가 있습니까? 미국이 있습니다. 영국이 있습니다. 독일이 있습니다. 프랑스가 있습니다. 다 말로 만든 선진국 아닙니까? 여기는 스페인은 안 돼요. 스페인 아직 삼만 불 안 돼요. 우리 한국이 더 잘 살아요. 그리고 동양에 또 일본이 있습니다.
이 나라들은 산업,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몇 대에 걸쳐서 수백 년 동안 발전해서 이루어 놓았던 업적들입니다. 한국은 단 한 시대 만에, 한 사람의 생애 안에 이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능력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 주신 복음의 능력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옛사람의 습관에 젖어들어서 겨울만 되면 온갖 동네 도박이 화토치고 도박으로 가득했던 나라, 죄악에 찌들어 있었던 백성들입니다. 온갖 저주에 하나님 진노에 시달렸던 민족입니다. 그런데 이런 민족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 안에 성령의 능력 새 사람이 되어서 살아가니까 하나님 이 짧은 시간 안에 우리 민족이 주워 담을 수 없을 만큼 많은 축복을, 많은 복을 이 한민족에게 부어주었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한 대한민국은 경이적인 나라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뭐 삼성하면 전 세계가 알아준 기업이지 않습니까? 한국의 조선업 하면 또 전 세계 일 등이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지금 전 세계 다른 나라들이 처한 상황을 살펴보십시오. 전 세계 찢어지게 가난한 나라들을 살펴보십시오. 그들은 복음이 없는 민족과 나라들입니다. 아직도 전 세계 수많은 나라들은 가난에 찌들어 살아갑니다. 단돈 몇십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아, 그렇게 해가지고 한 가족이 한 달 먹고 살아가는 가난한 나라들이 아직도 지구상에 너무도 많습니다. 한 달 월급이 오만 원, 십만 원밖에 안 돼요. 가난에 찌들어서 겨우 밥만 먹는 것으로도 만족해야 하는 나라들이 지구상에 너무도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를 안 믿어도 나라가 좀 괜찮게 사는 나라들 보면요, 자연재해가 너무도 많아가지고 그 땅에 사는 민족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진노가 있으니까. 나라는 잘 살아도 그 나라, 나라의 땅은 엉망이 되어 있습니다. 자연재해로. 나라가 좀 일어서려고 하면 전쟁이 터지고요, 지진이 생기고 기근이 닥쳐 나라가 엉망으로 무너져 내립니다. 쉬운 예로 세계 칠 대 강국 중에, 그죠? 일본을 잘 사는 일본을 보십시오. 부강한 나라임에도 복음이 없는 일본 민족은 수많은 자연재해로 아주 큰 두려움 속에 이 백성들이 살아갑니다. 불과 몇 년 전에는 쓰나미가 일어나가지고 단 몇 시간 만에 수만 명의 일본 사람들이 죽었지 않습니까? 원자력 발전소마저 지진으로 쓰나미로 무너져가지고 방사능으로 일본 온 열도를 위협하고 한국까지도 위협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직도 예수가 없고 복음이 없어서 옛사람의 모습 살아가는 민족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여전히 머물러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복음이 없어서 망해가는 민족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예수 안에서 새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가르쳐 줘야 합니다. 복음은 열국의 모든 민족들을 위한 것이죠. 바울은 복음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차별이 없다고 합니다. 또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차별이 없다고 합니다. 헬라인들이 야만인들로 불던 그 민족들은 오늘날 최고의 선진국가들입니다. 헬라 시대에 특히 로마, 로마, 로마인들이 야만족이라고 불렀던 사람들은 독일, 프랑스, 영국과 같은 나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로마인들이 또 헬라인들이 야만족이라 불렀던 독일, 프랑스, 영국 같은 나라들은 복음을 받아들이니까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가 떠나가고 하나님의 무한 복을 받아가지고 지금은 지구상 최고 선진국가가 되어 있습니다. 스구디아인은 역사 속에서 보면 흑해 북동쪽에 사는 러시아 계통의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들은 당시에 잔인한 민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구디아인들은 정복전쟁을 벌이면서 원주민들의 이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가지고 아주 잔인하게 행하고 평판이 나쁜 민족이었습니다. 헬라인들이 보면 그들은 야만족보다 더 구제불능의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복음은 이렇게 구제불능의 민족들도 능히 구원해냅니다. 복음 안에서 역사하는 십자가의 능력은 어떤 옛 사람도 변화시켜서 새 사람이 되게 합니다. 복음은 성령의 능력으로 열국의 모든 민족들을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에서 구원해내서 하나님의 복 가운데 살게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복음을 받아들여서 옛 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되면 하나님은 진노를 거두시고 복을 부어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만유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만유이십니다. 예수님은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 위에 계시고 만물 가운데 계십니다. 예수님은 만물의 근원이 되시고 모든 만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만물 축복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아무도 차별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는 만물을 축복하시고 복음을 받아들여서 옛사람을 청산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그 사랑하는 성도들을 무한하게 축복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이 땅에서 잘 돼야 하는 자들입니다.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나아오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저주는 떠나가고 하나님 진노는 그치고 하늘문이 활짝 열려서 우리 인생에 복이 임합니다.
아멘.
그 복이 임하니 안 되려고 해도 안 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옛사람의 모든 습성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되어서 그동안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하에서 받은 인생의 모든 고달픔을 이제는 만회하고 남는 큰 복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차별하지도 않습니다. 과거에 성공했든지 실패했든지 따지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런 차별 없이 우리 인생을 축복하시고 가난에서 일어서게 하시고 밑바닥에 일어나는 인생이 되도록 우리 인생을 도우시고 힘을 주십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어서 인생 역전을 반드시 이루어야 합니다.
주여.
그동안 놓쳐버리고 잃어버린 것들 만회하고도 남는 복을 받아서 우리 인생은 이제부터 절정의 황금시대를 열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떨어지는 낙엽이 가장 진한 색깔로 물들어서 죽음 앞에 아름다움의 극치를 보이듯이
주여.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 노년의 마지막도 아름다워야 합니다. 믿습니까?
아멘.
나이 들고 피부가 쭈글쭈글하고 보기 싫은 모습이 아니라 우리 인생 마지막도 복을 받으면 그 노년이 아름다운 색깔로 물드는 복된 생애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차별 없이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나오면 복을 부어주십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차별 없이 우리를 축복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십시오.
아멘.
우리가 성공했든지 실패했든지 우리가 한국 사람이든지 미국 사람이든지 우리의 땅과 상관없이 우리를 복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지금도 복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가운데 있는 안타까운 나라들 위해서 또한 기도하십시오. 열국의 모든 민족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서 그 민족들이 잘되고 제이의 한강의 기적, 제삼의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가게 우리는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뿐만 아니라 또한 당장 우리가 사는 이곳에 우리의 이웃 가운데는 인생의 많은 좌절 속에서 아파하며 드러누워 지내는 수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주여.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복음으로 일어나 새로운 전성시대를 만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축복은 먼저 우리에게 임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인생의 많은 좌절과 아픔을 딛고 일어나서 우리 인생이 흥왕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이 원기왕성하게 우리 비즈니스를 만들어가고 우리 가정을 세워나가고 우리 인생을 건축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이 세워지고 번듯하게 세워지고 활기 있는 삶을 살아서 주변에 참 많은 문제 가운데 서져 있는 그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 그리스도 밖에 사는 인생들은 새 사람이 되는 축복을, 그 하나님께서 새 사람이 되는 복을 부어주시는데도 이걸 모르고 여전히 옛사람 가운데, 옛사람 습성 가운데, 옛사람의 문화 가운데, 옛사람의 죄악 가운데 염려하며 근심하며 걱정하고 그렇게 쇠잔하면서 찌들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병, 병들어서 실제로 많은 영혼들이 아픕니다. 신체적으로 아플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너무 아픈 영혼 많습니다. 한국의 이십오 퍼센트는 전부가 다 대한민국 사람들의 한 번은 정신과 병원을 다 가서 진단받았다고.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에 있는 이 한인들은 한국보다 더 심해요. 이 미국의 백인 주류 사회에 이 동양인이 와가지고 이민 와서 살다 보니 환경이 더 어려우니까 몇 배의 노력을 하며 삽니다. 그러다 보니 몸이 아픈 분들, 정신적으로 아픈 분들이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런 인생의 좌절된 모습, 진노, 하나님, 하나님 없어서 진노받아 저주 가운데 서져 있는 뒹굴는 낙엽, 낙엽 같은 모습 다 끊어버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 사람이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새로운 축복과 새로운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그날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에게 열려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충만한 복을 받아 여러분 인생 잘 되시고, 뿐만 아니라 주변에 많은 영혼들이 복음을 전해서 그들에게 모든 신음과 모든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생명과 평안과 안식과 번성의 축복 가운데 풍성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여러분 복음을 힘차게 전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 안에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습들 생각해 봅니다.
많은 인생들이 아프고 또 열국의 많은 복음이 없는 많은 민족들과 나라들조차도 참 멸절되어 가고 있습니다. 탄식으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새 사람이 된 이 축복들 우리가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늘의 풍성한 복을 마음껏 받아서 우리 인생이 모든 누워있는 밑바닥에 자를 훌 털고 일어나서 하늘로 독수리와 같이 웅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승리한 믿음 갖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도 이기는 믿음 갖게 하시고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권능 있는 당신의 새 사람이 되어서 주님, 옛사람의 모든 습성과 죄악된 모든 문화는 끊어버리고 성령을 쫓아 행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새 생명을 행해서 정말 우리 인생 행복하고 만족하고 기쁨이 충만한 생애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많은 영혼들의 복음을 전해서 그 영혼들 아픔을 훌 털어버리고 인생을 재개하고 일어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또 열국의 여러 민족들 재앙 가운데, 저주 가운데, 하나님 진노 가운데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밖에 살고 있는 여러 민족들, 나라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파하는 아름다운 선교한 일들이 또한 저희 교회를 통해서 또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앞으로 저희 교회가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이 땅을 회복시키고 먼저 우리 자신을 회복시키고 이 땅의 교회를 성장시키고 이 땅에 더 소외진, 소외된 후미진 곳까지 복음이 전파되게 예수 이름을 증거하는 일에 우리가 부지런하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땅끝까지 선교사를 보내서 많은 영혼을 건지는 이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